식세기 세제 떨어져서 사실 그건 핑계고 <laughs> 술 사러 코스트코 가요. 집에 술이 떨어졌어. 비상이에요, 비상. 우리 집에 술이 없다니 말이 안 돼. 어우, 날이 더워서 그런지 화이트 와인도 땡기고 맥주가 자꾸 먹고 싶어요. 맥주를 박스로 사야 되겠다.
아니, 요즘 다이소에 왜 이렇게 살 게 많은 거예요? 갈 때마다 자꾸 화장품 코너가 커지는 것 같아요. 이거는 샤넬 저렴이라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블러셔로도 쓸 수 있고 립밤으로도 쓸 수 있고 촉촉해서 좋네. 그리고 이거는 그 헤어라인 메꾸는 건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헤어라인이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밑에 퍼프가 들어있고 오, 되게 진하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흑채 느낌? 밑에 일단 이렇게 퍼프가 들어있으니까 어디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한번 사봤어요. 선크림인데 약간 알갱이 같은 느낌? 거의 수분 에센스 같은 느낌의 선크림인데 엄청 촉촉해서 한번 사봤어요. 자연스럽게 반짝반짝.
아침에 이거, 이거 연작 스킨인데 이게 향이 약간 한방 그런 <laughs> 향이 나가지고 좀 뭔가 마음 편안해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메디큐브의 콜라겐 무스. 그래서 가끔 이거 수영장에서 이렇게 짜가지고 얼굴에다 바르면 옆에 계신 분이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머리에 바르는 무스 얼굴에 바르는 줄 알고. 이렇게 생긴 거예요. 전 좀 건조한 피부라 그런지 요새 유행하는 그 뽀송뽀송한 화장을 하면 피부가 되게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다이소 선크림. 끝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왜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여태까지 써본 선크림 중에 제일 촉촉해요. 그냥 에센스 같아요. 그래서 마음껏 듬뿍 바릅니다. 듬뿍. 보통 때는 이 정도만 하고 립 바르면 끝이거든요. 얘네가 스며들 동안에 머리를 말려볼 거예요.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그리고 제가 상처 난 부위만 조금 커버하는 스타일이라서 클리오 킬커버 컨실러 이거를 사용해서 넘어질 때 다쳤던 상처랑 뾰루지 나서 생긴 자, 이렇게 잡티만 이렇게 가지고 톡톡톡 이렇게 하고 이거 정샘물 스킨 누더 커버레이션 쿠션 페어라이트거든요. 퍼프도 다이소예요. <laughs> 이 정도만 합니다. 약간 화장한 건가 아닌가? 긴가민가? 그리고 이거는 어디 건지 모르겠네. 웨이크메이크 파우더 젯 듀얼 브로우 엄청 오래 쓰고 있어요. 이걸로 빈 공간만 살짝 채워주고, 뭐 누구나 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딱 대칭이 아니라서 약간 맞춰주는 느낌? 그 다음에 케이트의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일본에 있을 때부터 쭉 이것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결만 딱 정돈을 해주는 거예요. 이 정도로 하면 화장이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다이소에서 산 이거 손앤박 아티 스프레드 컬러밤 멜로우 컬러 샀거든요. 멜로우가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컬러여가지고 입술 먼저 바르고 어, 되게 진해 보인다. 실제로는 이렇게까지 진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최근 들어서 블러셔를 가루 타입으로 브러쉬로 바르니까 피부가 엄청 텁텁해 보이고 되게 답답한 거예요. 그리고 되게 피부 화장 막 진하게 한 느낌? 저는 그런 피부가 좀 텁텁해 보이는 게 되게 싫은데 블러셔를 또 안 하면은 너무 창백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사람이 혈색이 없어 <laughs> 보여가지고 블러셔를 찾아서 엄청 헤매고 있었는데 요게 되게 밤이잖아요. 이렇게 피부에다가 올렸을 때도 엄청 촉촉해 보이는, 그냥 약간의 혈색만 느껴지는 정도? 아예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밖에서도 무너질 때 한 번씩 톡톡 두드려주는 그런 용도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은 바비 브라운의 음, 페탈 삼? 되게 차분한 컬러인데 요즘에 또 이런 컬러가 그 도넛 어쩌고 하면서 다시 <laughs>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명 때문에 입술이 되게 빨개 보이네. 이러면 실제 색감이 조금 보일까요? 차분한 베이지 느낌?
아휴, 루카스 때문에 아까 막 열받아가지고 그래서 바로 피티 예약해서 <laughs> 운동하러 왔어요. 애한테 막 퍼부으려다가 아, 그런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나 싶어가지고 그래도 운동하고 나니까 좀 기분이 <laughs> 풀리기는 하네요. 신나게 운동을 했으니까 집에 가서 샤워하고 맥주 마시면서 독서 토론해야지.
잘 먹을게. 음, 맛있다. 숙제 많이 남았어?
응.
그러면 숙제 먼저 다 하고 내일 수학 문제집 풀고 학교 가고 주말에 못한 거 해.
응. 응.
엄마가 얘기했잖아.
응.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오늘 내가 해야 되는 것들 리스트 써가지고 빼놓지 않게 하라고. 다 기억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사람은 무조건 실수하게 돼 있어.
응.
엄마가 수도 없이 얘기했잖아. 학교 갔다 와서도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숙제하지 말고 뭘 먼저 해야 되는지 순서대로 먼저 써놓고 하나씩 지우면서 해. 그래야 빼먹는 게 없지.
응.
수영 가방 이렇게 맨날 뭐 똑같죠 뭐. 오늘은 이걸 가져갈 거예요. 샴푸랑 바디워시 한 번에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트리트먼트는 이걸 챙겼어요. 샤워 타올. 오늘 수모는 인생은 짧고 오십 미터는 길다. 그리고 기초 화장품 끝. 저의 이너랑 같이 가요. 수영 가는 오늘의 룩. 제일 편한 그냥 면 원피스에 크록스 신고 갑니다. 이런 게 제일 편하죠 뭐. 그냥 슉 입고 벗고. 그리고 보부상 가방. <laughs> 오리발은 차에 있어요. 오늘 오랜만에 이거 써볼까? 오늘은 쇼핑으로 다녀오겠습니다. 수영하러 나온 김에 헬스장도 갔다가 집에 가려고요. 오늘 오리발 끼고 수영하다가 오리발 벗고 하니까 확실히 다리 힘이 약하더라고요.
약 삼백 미터 앞 원주로 방면 유턴하세요.
와우, 엄청 힘들다. <laughs> 그쵸, 수영하고 밥 먹고 바로 헬스장 와서 지금 한 시간 넘게 운동하고 씻고 나왔거든요. 사실 운동 조금 더 하고 싶은데 내일 쓰러질까봐. <laughs> 아, 너무 개운하다. 역시 운동이란 갈 때가 힘들지 끝나고 나오면 기분이 엄청 좋아져요. 제 친구가 안 그래도 저한테 도파민 중독이라 그랬어요. 안 넣어놨어! 맙소사, 냉동실에 넣자.
그거 왜 안 넣어놨어?
까먹었어. 얼음 없어?
씨, 얼음 많지?
그럼 얼음을 줘. 얼음 맥주로 먹자. 나는 이거 맛있더라. 레몬. 여름에 먹기 딱 좋은 것 같아.
음,
엄청 많이 얼려놨구만. 잘 먹을게.
음.
치킨은 맥주가 있어야지. 마늘? 마늘. 아! 별로야.
그래? 그래?
음, 애매해.
아, 그래?
너무 귀엽죠? 이 한복처럼 만든 디테일이 <laughs> 너무 예뻐서 먹을 수가 없어요. 호박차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다꾸를 하면서 차를 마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꽉 찬 책상이에요. 보고만 있어도 너무 기분 좋아지네.